3월에 68년생들이 가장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강박관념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 일에 있어서 계획한 방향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일이 전개될 수 있으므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자세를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 흥분을 하거나 지나치게 신경을 써서 스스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내가 책임을 지고 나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낭패를 면할 수 있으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무리한 행동을 하게 되어서 오히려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므로 편안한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68년 원숭이띠들의 2024년도 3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주 속에 숨겨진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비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3월에 원숭이띠 여러분들과 잘 맞는 색깔은 녹색입니다. 꼭 기억을 하시도록 하십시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초운과 정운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3월의 총운을 보면 힘을 내서 분발하게 되면 무슨 일이라도 수행해 나갈 수 있는 때입니다. 하지만 나쁜 의미로 본다면 천둥소리만 요란하고 형태는 없으므로 헛기세만 부릴 뿐 내용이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겉만 요란하지 실속이 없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직장일이나 사업은 너무 분산이 되어 있어서 어느 한 가지에도 열중하지 못하는 상태이니 정리하는 자세로 임해야 하는 운입니다. 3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일부터 10일 사이에는 신체적으로 약간의 나른함을 느낄 수도 있는데 가벼운 운동이나 레포츠를 통해서 긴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만 작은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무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많으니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세요. 11일부터 20일 사이에는 우울함과 의기소침함으로 가득하던 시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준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들을 귀찮아하시면 안됩니다. 21일부터 말일 사이에 가능할까 싶은 계획을 진행을 하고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이는 직관력이 아주 좋아지는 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또한 문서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계약이나 매매가 유리하게 성사가 될 것입니다.
3월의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노력을 게을리 한다면 얻어지는 것도 없다는 것을 교훈으로 새겨야 할 것입니다. 마음이 안일해지고 일하기 싫고 매일 놀고 싶은 마음에 마음 편한 대로만 흘러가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래할 경우에는 본인의 장래를 위해서 얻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때그때 즐기기만 하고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헛되게 보내는 3월이 될 것입니다. 3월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쪽 방향입니다. 독자적이고 창의적인 생각이 용솟음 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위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과 잘 맞는 색깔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녹색입니다. 선택할 일이 생긴다면 녹색을 먼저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숫자로는 3과 8이고 1과 6은 좋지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휴대폰 번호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뱀띠생입니다. 여성보다는 남성분이 좋습니다. 이분들이 조언을 해준다면 깊이 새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인적이 드문 한적한 곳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어려움과 갈등이 많아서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들어올 듯 들어올 듯 하지만 손에 쥐는 재물은 별로 없고 지출할 것은 꾸준하게 나가게 되므로 금전적으로는 유쾌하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꾸준하게 들어오고 갑작스런 사건 사고로 인한 큰 돈 나갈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은 아니므로 생활하는 데 큰 어려움이나 불편함은 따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위치에 맞게 경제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고 있다면 돈 잃고 사람을 잃을 수 있으므로 냉정한 판단과 함께 확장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이 잘 되어서 수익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겠지만 재정 상태가 갑자기 심하게 어려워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체력이 왕성해져서 자신감과 활동량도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또한 심신이 맑아져서 비교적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그러나 건강만 믿고 스트레스와 피로에 자신의 몸을 그대로 방치를 하시게 된다면 곧 신체 리듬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과도한 자신감으로 인해서 주의력이 떨어져서 안전사고를 당할 우려가 있으니 평소 보행이나 운전 중에 신중하시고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음식으로는 매실입니다. 매실은 두통이나 현기증에 좋습니다. 또한 위장이나 십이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여 만성변비와 만성설사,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으로 대장기능까지 완화시켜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편 몸 상태에 심한 기복이 있을 시기입니다. 어느 날은 좋다가 어느 날은 안 좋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몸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위험 경고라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관리만 따른다면 조만간 양호한 몸 상태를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운동은 무리하는 것보다는 줄넘기와 조깅 등 가볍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가족 간의 상황을 보면 이상과 취향이 맞는 사람과 어울리고 싶어지는 등 개인적인 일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가족 간의 단합은 해칠 수 있습니다. 능동적이고 형제들과 화합하는 모습을 보일 때 가족 간의 화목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럴 때는 가족 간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어 보시도록 하세요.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밖으로 나돌고 싶은 마음을 억제를 하시고 일을 꾸준하게 처리해 나가야 합니다. 한편 구직자라면 어느 직종의 직장에 취직할까 그것을 망설일 때입니다. 이미 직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직장에 조금은 불만이 있겠지만 그 자리를 고수를 하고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섣불리 움직였다는 큰 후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괴롭겠지만 어느 조직이든 이상한 사람은 있는 법입니다. 또한 3월에 피해야 할 사람은 평상시에 마음속에 내재되었던 욕망에 불을 지르는 사람을 최대한 경계를 하셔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조절과 통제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들의 말에 솔깃해서 즉흥적인 행동으로 옮길 경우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손실과 더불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상처를 입을 수 있으므로 달콤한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3월에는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듯이 일단 한 걸음만 내딛게 된다면 반드시 발전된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3월 68년 원숭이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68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